영화 한산 용의 출현이 개봉을 했습니다. 압도적인 스케일로 관객의 눈길을 모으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영화의 배경이 되는 한산 대첩에서 맹활약한 거북선을 세계에서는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16년 미국 해군연구소가 발행한 뉴스에서 전문가와 일반 독자 26,000명에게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설문 주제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군함은 무엇인가입니다. 설문조사 결과 7개의 전함이 선정되었습니다. 7개 중 미국 전함이 4개, 한국, 영국, 독일의 전함이 각 하나씩 선정되었습니다. 그중 거북선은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해당 기사에서 거북선에 대하여 사실상 뚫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빠르고 기동성이 뛰어난 함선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거북선 이외의 나머지 함선들은 근세 이후에 건조된 것이며 거북선만이 유일하게 근세 이전에 건조되어 활약한 함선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함선들이 유럽 및 미국 군함이었음을 감안하며 유일하게 다른 대륙의 함선이 선정된 것입니다. 이 설문조사는 미국 해군연구소가 공식적으로 발행한 기사이며 이는 거북선이 전 세계에서도 위대한 전함으로 인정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표준영정 논란은 예전부터 제기되었습니다. 현재 표준영정으로 잘 알려진 그림은 작가의 친일 행적과 더불어 복식 고증의 문제로 정부에서도 교체를 결정했습니다. 오래전 지정되었던 표준영정은 관복부터 잘못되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많이 본 붉은색 관복은 중국 명나라의 관복이며 조선은 곤색의 단령을 착용했습니다. 애초에 고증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생김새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습니다. 징비록에 기술된 장군의 모습을 보고 유추하여 그렸다고 했으나 그건 상상일 뿐입니다. 영국 화가 엘리자베스 키스가 조선을 방문하여 이순신 장군의 영정을 보거나 전해 듣고 그린 그림이 발견되었습니다. 현재 표준영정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미니어처 아티스트인 김세랑 작가는 2013년에 장군의 5대 손 초상화 등을 집약하여 얼굴을 복원하기도 했습니다. 복원 결과 우리가 알고 있던 모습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고 엘리자베스 키스의 그림과 비슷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 문체부는 2020년에 이순신 장군의 표준 영정을 지정해제했으며 2023년까지 새로운 영정을 지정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처럼 관직생활 내내 굴곡을 많이 겪은 사람도 드뭅니다. 파직을 한 번 당했고 백의종군을 두 번, 그리고 조선 역사에서 전무후무한 6품계 승진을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순신 장군은 1576년 무과급제하여 현대의 소위 계급 정도 되는 공관부터 시작해서 해군 참모총장격인 삼도수군 통제사까지 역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만강급 녹둔도부터 순천 지역의 전라 좌수영까지 거의 국토 끝에서 끝으로 임지를 옮겨 다녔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관직을 현대 군계급으로 빗대어 보면 굴곡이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관직 생활을 같이 했던 동료들이 적당히 굽혀 들어가 높은 관직을 얻어 쉽게 관직을 역임했음에도 이순신 장군은 그 강직한 성품 때문에 승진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리고 파직과 백의종군 모두 장군의 잘못이 아님에도 모함을 받아 그리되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알면 알수록 그 위대함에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언제나 장군을 많이 비판하던 이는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자신에게 그렇게 엄격했음에도 맡은 임무는 철저하게 달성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거의 완벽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삶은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